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말씀입니다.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내가 바로 서는 것이 교회가 서는 길입니다. 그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혜와 총명 있는 자가 누구냐? 그러면서 오늘 13절에 보면 선행으로 말미암아 온유함으로 행함을 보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너희는 누구냐면 먼저 선생된 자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지혜와 총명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선행으로 행함을 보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지혜 있는 신앙인, 나는 총명한 신앙인이라고 말을 한다면 뭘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죠. 온유함으로 그 속에서 선행을 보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행함으로 보여라, 보일지니라 라고 하는 말에, 보여라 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뭔가 다른 순간적인 변화와 일시적으로 드러나는 그러한 급격한 삶의 변화를 나타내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뭐 예나 쟤나 이제나 나는 늘 주님 앞에 한결같은 삶을 살고 있다, 이런 모습보다는 내가 주님 앞에 변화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뭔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야 된다, 그런 말씀인 거죠. 그러면서 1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독한 시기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말로 다른 사람, 다른 신앙인을 비방하거나 흠집을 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 말로 다른 사람을 비방하거나 흠집을 내는 것을, 흠잡는 것을, 트집 잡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툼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분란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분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런 것을 하지 말라 하는 거예요. 그럼 어디나 그렇습니다. 분란을 일으키고 불평을 갖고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은, 여기서 다툼은 분파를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단순한 분란이 아니라 분파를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회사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어느 공동체든 불만이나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사람은 혼자 갖고 있지 않아요. 그걸 반드시 다른 누군가가 자꾸 얘기를 해서 누군가에게 그 사람들로 하여금 그 생각에 동조하고 같이 행동하도록 그렇게 이끌어가는 겁니다. 근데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런 행위를 하지 말아라, 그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모습들이 누구에게 있었냐면 1차적으로 선생된 자들이라는 이들에게서 그런 모습이 있고, 또 그리스도인들이라는 사람들에게서 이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걸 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은 그런 것들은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행위들이라는 거죠. 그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과 관계없는 행위들을 하는 것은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행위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기와 다툼 등등은 우월감으로부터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판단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그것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분파를 조장하고 그런 모습을 살 수 있다. 근데 그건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보실 때는 교만한 행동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15절 말씀에 보면 그런 사람들의 지혜는 앞에서 33절에 지혜와 총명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 또 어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그런 지혜와 총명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에서 성도들을 비난하고 흠집 잡고 다툼과 분란을 일으키는 자들은 아무리 지혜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허락한 지혜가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럼 뭐냐 하는 거예요? 그것은 땅 위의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적이다 하는 말입니다. 땅 위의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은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비방하고 흠집 잡고 분란을 일으키고 다툼을 일으키고 분파를 일으키는 사람들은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정욕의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이 동물들의 본능과 같다 하는 겁니다. 동물들은 이성에 따라 행동하지 않습니다. 뭐에 따라 행동합니까? 그냥 본능에 따라 행동합니다. 배고프면은 먹고 화나면 물고, 이렇게 본능에 따라서 행하는 것이 동물들의 본능인데, 바로 정욕적이다라는 말은 동물과 같은 본능적인 행위를 하는 것이다, 이런 단어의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귀신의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그런 행동들은 사탄이 하는 행위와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히 야고보서에서 상당히 강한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마귀가 하는 일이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마귀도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고백한다. 그건 마귀도 하는 거다. 근데 마귀는 하나님 살아계시고 세상의 창조주시다라는 거 인정을 하는데 그것만 하지 실질적으로 나머지는 모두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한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또 마귀적이다 이렇게 말을, 귀신의 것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말은 뭐냐면 신앙인들은 항상 내 언행에 주의를 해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쉽지는 않죠. 그래도 항상 언행에 주의를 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16절에서 앞에서 하면 안 된다고 말했던 그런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하는 거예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생겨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혼란이라는 거예요. 혼란이라는 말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대로 안정되지 않은 무질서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안정이 없는 거예요. 질서도 없는 거예요. 그걸 혼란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쉬지 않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는 그 일들은 뭘 유발하느냐 하는 거예요. 모든 악한 일들을 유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기와 다툼 뭐 이런 것들로부터는 결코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 고민을 많이 하고 많이 생각하고 많이 묵상하고 많이 기도해야 하는데, 교회도 그렇죠. 교회도 뭐 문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하여튼 뭔 문제가 있어요. 근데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분명히 문제가 있어요. 교회가 시끄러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2층에서는 예배를 드리는데 또 밑에 소예배실이나 저 중3층에서는 또 다른 사람들이 따로 예배를 드리는 이런 경우도 많아요. 근데 여기서 예배 드린 사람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저 중2층에서 여기서 200장 부르면 저기서는 300장 부르고 이러면서 예배 드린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 한결같이 자기가 옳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내가 옳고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자체는 뭐예요? 혼란이에요. 그 자체는 뭐예요? 무질서예요. 그런 모습들을 참 지혜롭게 우리가 바라볼 필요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런 모든 행위들은 결국 악한 일들만 유발한다는 거예요. 다 교회를 사랑한다는데 결과적으로는 교회가 깨지고 망가지는 일만 생기는 거죠. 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며 살아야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17절 말씀, 위로부터 난 지혜, 즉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지혜는 다음과 같은 8가지의 특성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먼저 성결이라고 말합니다. 참 지혜는 첫 번째 뭐냐? 성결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는 뭐냐? 성결하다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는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흠이 없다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앞에 도덕적, 영적으로 흠이 없다는 거예요. 어느 교회든 교회가 문제가 있고 뭐가 잘못됐고 뭐가 문제가 있고 이래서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질 않아요. 예배도 열심히 나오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물질을 열심히 온전히 드리지도 않고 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충성도 제대로 하지 않아요. 근데 그들의 입에서 한결같이 교회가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참 성결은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흠이 없는 것이다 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은 화평이라고 말합니다. 화평은 온유함과 존중하는 마음으로 인해서 그들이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에 평화를 유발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있는 곳에서 불안이 사라지고 불평과 원망이 사라지고 화평과 평안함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화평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괜찮은데 그 사람만 들어가면 문제가 생겨. 그죠? 같이 얘기하는데도 다들 좋은 얘기하고 편안한 이야기하고 덕스러운 얘기하는데 근데 있잖아, 얘기는 들어봤어? 하면서 남을 비난하고 교회의 흠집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화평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관용입니다. 관용은 뭐냐면 논쟁을 금하고 화를 내지 않는 거예요. 논쟁을 금하고 화를 내지 않는 게 관용이에요. 그런 성품이에요. 그 다음에 양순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양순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지만 또 가만히 되돌아보면 그게 아닌 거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같지만 내 생각과 내 주관에 따라서 행동하는 거죠. 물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맞으면 상관이 없는데 하나님 말씀과 부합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은 현명한 지혜로운 삶이 아니다. 그 다음 긍휼입니다. 긍휼은 남의 부족함이 있을 수 있죠. 그죠? 허물도 있을 수 있죠. 근데 그걸 비난하고 비방하고 흠집내는 것은 그건 긍휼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족하고 연약함 있고 허물 있고 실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휼에 불쌍하게 여기고 아유 안 됐다라고 생각하고 도우려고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게 긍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한 열매, 선한 열매는 긍휼이 있어야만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긍휼함 없이는 결코 선한 열매가 나타날 수 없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편견이에요. 편견. 편견은 뭐냐면 앞에서 말했던 외적인 것만 보고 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는 거예요. 그게 편견이라는 거예요. 근데 참된 지혜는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지막은 뭐냐면 거짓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은 말만 다른 게 아니에요. 말과 행동이 맞지 않는 것이에요. 아까 앞에 얘기한 것처럼 신앙 고백은 하는데 삶은 다른 거예요. 사탄이 그렇다고 그랬죠. 사탄도 하나님이 계신 것은 사탄도 알고 있다. 근데 그 모든 삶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고 있다. 그래서 그게 거짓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과 삶이 일치돼야 한다. 이런 말씀인 거죠. 그러면서 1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화평은 뭐냐면 그런 말이에요. 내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그를 용납하고 그를 존중함으로써 생겨나는 평안이에요. 이게 화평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을 이해하지 않으면 화평할 수 없죠. 저 사람의 행동이 조금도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되면 뭐 어떻게 돼요? 이해가 못 하는 거예요. 그래 이해 못하는 말을 하고 이해 못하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해되지 않는 말과 행동을 하면 그로 인해서 뭐가 돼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평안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화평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화평이라고 하는 것을 쭉 얘기하면서 한 번 더 18절에서 다시 한 번, 두 번을 단어를 사용하면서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하나님의 교회에는, 그만큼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에는 화평하지 못하는 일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어떤가요? 저 사람은 얼굴 보면 내가 마음이 불편한 사람이 없나요? 저 사람하고는 우리가 때로는 흔한 말로 상종도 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없나요? 왜냐하면 교회 안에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교회를 분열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일들을 행하는 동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교회 안에 가장 많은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금하고 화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런 화평이 심어지면 반드시 드러나는 게 있는데, 아까 긍휼이 심어지면 선한 열매가 드러나는 것처럼 화평이 심어지면 의의 열매가 드러난다, 이렇게 말합니다. 뭐냐면 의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얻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가 완전할 수 없죠. 교회가 완전하기를 바라는 것은 병원에 환자가 아무도 없기를 바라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어때요? 병원은 건강한 사람들이 가는 데가 아니잖아요. 예, 정신병원은 정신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가는 거고, 치과는 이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가는 거고 그런 거예요. 병원은 온전하지 못한 사람, 건강하지 못한 사람이 가서 건강을 회복하고 치유받는 것이 병원이고, 하나님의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교회는 이 세상에서 다룰 수 없는 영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서로 상한 심령, 죄된 심령들이 나와서 죄사함 받고 의로워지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고민하고 씨름하고 몸부림치는 곳이 교회라는 거죠. 그러니까요, 교회 안에서 늘 나와 같이 정직하고 의로운 사람만 있기를 바라는 것은 그건 뭔가 잘못된 생각이다. 교회 안에서 미흡하고 부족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그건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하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다만 성숙한 신앙인은 그런 걸 가지고 문제 삼아서 더 간극을 넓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뭔가 잘못된 일들이 있을 때 그걸 문제화 삼고 그거를 유발 더 크게 해서 막 이렇게 만드는 화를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다듬고 보듬고 쓰다듬고 격려하고 해서 이 벌어진 간극을 자꾸 좁혀나가는 것, 이것이 다툼과 분열을 치료하는 그런 신앙인의 모습이어야 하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상급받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거룩한 삶이라는 거죠. 나 혼자 하나님 앞에 나 혼자만 의롭고 올바른 삶을 사는 게 거룩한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 혼자 하나님 앞에 의롭고 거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교회에서 온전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아름답지 못한 상황 속에서 그것을 자꾸 트집 잡고 찝어내서 문제 삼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걸 격려하고 보듬고 치유하고 쓰다듬어서 온전한 일치를 이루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먼저 믿은 사람들의 삶의 태도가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그들의 삶의 결과는 반드시 열매로 나타나야 된다 하는 생각을 해보고, 특별히 참 쉬운 일이잖아요. 함부로 우리가 말을 함부로 해서 비난하고 판단하고 평가하고 저주하는 건 정말 쉬운 일이에요. 근데 그런 것을 하지 않는, 흠이 참 많지만 그것을 흠잡지 않는 그런 것이 교회여야 된다 하는 거고, 그렇지 않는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흠잡지 않고 격려하는 사람들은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대적하고 교회를 혼란하게 하는 삶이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준 지혜와 총명을 갖고 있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교회 안에서 결코 무질서한 행위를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왜냐하면 그런 모습들이 하나님의 교회의 악을 유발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참된 지혜는 앞에서 말한 8가지의 그러한 특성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그런 지혜를 세상에서 발휘하며 교회 공동체에서 발휘하며 살아가는 삶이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고 교회를 덕스럽게 세워가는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 삶이 하나님 앞에 상급을 쌓는 삶이다 하는 거죠. 오늘 하루 동안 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그래서 교회는 저 사람 때문에 문제가 아닌 거예요. 저 사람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 저 사람을 내가 용납하지 못하고 격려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안아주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나의 문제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바로 서면, 그러면 교회는 자연스럽게 바로 서게 돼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 삶이 정말 하나님 앞에 상급받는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 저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그런 믿음으로 잘 하고 계시지만 앞으로도 더 그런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상급받는 신앙생활 하실 수 있기를, 그래서 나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하나님의 세상에 세워놓은 제도는 두 가지밖에 없는데, 하나는 가정이고 하나는 교회인데, 그 하나님이 세우신 그 교회 공동체가 나로 인해서 든든히 세워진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런 복된 신앙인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야고보서 3장 13절에 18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가 온전해지는 길은 내가 온전해지는 길임을 알았습니다. 내가 온전하다고 하는 것은 나 혼자 의롭고 나 혼자 정직하고 나 혼자 유능하고 나 혼자 똑똑해서가 아니라 나보다 연약한 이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보듬어주고 칭찬하고 비방하기보다는 축복하는 삶을 삶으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가 평화를 이루는 것이 진정한 올바른 믿음의 삶임을 저희들이 기억하며, 하나님, 이 땅에 많은 교회가 있지만 우리 신광명교회 공동체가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진정 하나님 앞에 상급받는 길임을 저희들이 깨닫고 오늘 하루 우리의 믿음의 흔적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흔적들이 많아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교회 공동체 제도 안에서 내가 온전히 서는 것이 내가 거룩해지는 길이고 내가 깊은 영성을 소유하는 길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근슬쩍 하나님의 교회를 망가뜨리고 훼손하기 위해서 사탄은 우리들의 마음속에 파고들어와 우리들의 언어와 우리들의 행동과 우리들의 삶의 모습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해하려고 할 때에 우리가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우뚝 세워가는, 세워짐을 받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기도하는 성도들, 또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성도들, 인생의 크고 작은 삶의 문제들로 인하여 버거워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성도들 모두에게 오늘 하루 주님의 섬세한 손길로, 주님의 깊은 사랑의 손길로 안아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헤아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